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짜 지나갈 때에 머지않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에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우리 한 번 더 고백합니다. 꽃들도 구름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오늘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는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성경에 가장 처음 창세기가 있죠. 그리고 그 창세기 1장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이 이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하나님이 태초에 제일 처음에 이 온 우주 만물을 지으셨다라고 창조하셨다라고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거를 한번 비유로 설명을 해볼게요. 자, 여기 유리컵이 있습니다. 유리컵이 있는데 이 컵을 사람이라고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 컵이 뭐라고요? 사람이요, 사람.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리 인간을 만드셨는데 이 인간을 만드시고 무엇을 하셨냐 하면 하나님이 성령을 부으셔서 이 사람이 생명이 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한번 물을 부어볼까요? 성령을 우리 인간에게 부어주셔서 이 성령이 우리를 생명으로 만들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생명이 된 우리 인간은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는 존재가 됐습니다. 하나님 너무나 사랑합니다. 하나님도 우리 인간을 보시면서 나도 너를 사랑한다. 이게 바로 예배입니다. 이렇게 사람과 하나님은, 하나님과 인간은 서로 사랑을 나누고 인격적인 교제를 나누던 사이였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그런 적 있나요? 그런 경험? 혹시 내 인생이 너무나 허무하다, 공허하다. 중학생 친구들 혹시 인생이 허무하다라고 느껴본 적 있나요? 언제 가장 허무했나요? 목사님은 그런 경험이 있어요. 내가 너무나 하고 싶은 게임을 오랫동안 많이 했어. 근데 그 게임을 다 하고 난 다음에도 여전히 허무한 느낌이 들었던 적이 있어요.
다른 친구들 또 그런 경험 있지 않을까요? 공부를 열심히 해서 좋은 성적을 받았어요. 혹은 그렇지 못했어요. 내가 무언가를 열심히 했는데 결론은 너무나 허무해, 공허해. 왜 그럴까요? 왜 허무할까요? 사람이 하나님께 받은 이 성령을, 이 생명을 하나님을 향해 올려드려야 되는데, 하나님께 영광을 드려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자기 스스로 그 영광을 취하려고 했기 때문이에요. 여기 물이 있습니다. 생수가 있습니다. 목사님이 생수 한번 마셔볼게요. 맛있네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고 사람이 스스로 그 영광을 취했다라는 건 이런 거예요. 다시 한번 마셔볼게요. 인간이 스스로 자기 영광을 취하기 위해서 자기가 하고 싶은 것들을 막 하다 보니까 우리 존재가 입을 헹구고 뱉은 이 물처럼 더러워졌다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욕심대로 우리가 하고 싶은 것들을 하다 보니까 우리가 이렇게 더러운 존재가 됐다는 것입니다. 질문 한번 해볼까요? 목사님이 지금 이 물을 다 마시고 다 뱉었나요? 아니면 조금 마시고 조금 뱉었나요? 조금 마시고 조금 뱉었죠. 그런데 이 물은 어떤 물이 됐나요? 완전히 다 더러운 물이 됐다라는 거예요. 참 희한하죠? 인간의 죄가 이와 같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 정도는 내가 나를 위해서 해도 되지 않을까? 하고 하는 그런 일들이 결국에는 우리 존재 전체를 이렇게 더러운 존재로 만든다는 거예요. 이걸 가리켜서 우리는 전적으로 타락한 죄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패한 존재가 된 인간이 이 더러운 물, 이 더러운 존재를 숨기기 위해서 했던 일이 뭔지 아나요? 자기를 치장하는 것이었습니다. 자기를 감추고 자기를 포장하는 일들이었어요. 예를 들어 볼게요. 이게 뭐냐면 향수예요. 향수. 유럽에서 사람들이 너무나 악취가 나다 보니까 이 악취를 가리기 위해서 발명한 것이 향수라고 해요. 이동찬 전도사님 건데 한번 여기다 <laughs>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게 뭐죠? 핸드크림이죠. 핸드크림. 손에 바르면 좋을 것 같은데 한번 아깝지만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목사님이 가장 좋아하는 우리 건강을 책임져주는 홍삼. 홍삼인데 사람들이 막 건강해 보려고 어떻게 보면 더 잘 살까 고민하다가 막 자기의 모든 것들을 다 동원해서 건강을 찾습니다. 이 홍삼도 한번 넣어볼게요. 그 다음에 또 어떤 사람들은 맛있는 걸 찾으러 다녀요. 먹는 걸로 자기의 인생을 치장하고 자기 인생을 채우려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 커피인데 카누예요. 카누. 카누도 한번 넣어볼게요. 우리 친구들 잘 보이나요? 이게 인간이 자기 스스로를 치장하려고 한 결과입니다. 무슨 색인가요? 더러운 똥물이 되어버렸어요. 우리는 공부를 더 열심히 잘하면, 아니면 더 좋은 사람들을 만나면, 저 남자친구를 만나면, 아니면 내가 어떤 거를 가지면 탁월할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그 마지막은 결국 어떻게 된다고요? 이걸 섞은 물처럼 결국에 자기 영광을 취하려고 하다가 결국에 썩은 물이 되는, 썩은 인생이 되는 삶을 사는 게 우리 인생이라는 거예요. 우리 친구도 이거 한번 마셔볼래요? 이걸 마실 수 있나요? 그럴 수 없습니다. 이렇게 썩어진 존재가 된 우리를 보시고 하나님께서 고민하셨어요. 어떻게 하면 내가 너무나 사랑하고 나와 함께 교제를 나눴던 우리 인간들, 저 사랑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저 더러운 물에서 깨끗하게 할 수 있을까? 그냥 내칠까? 그럴 수 없었어요. 왜냐? 너무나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렇다고 이 더러운 인생들을 그냥 버려버릴 수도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고민 끝에 결정하신 게 뭐냐면 우리에게 똑같은 인간의 모습으로 한 사람을 보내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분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이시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악을 담당하시는 어린 양이 참 인간이신 하나님이 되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입니다. 친구들, 사람의 죄는 사람이 갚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목사님이 이동찬 전도사님에게 100만 원을 빌렸어요. 그런데 이 돈을 갚지 않고 도망다니고 잠적해버렸어요. 그래서 동찬 전도사님이 목사님네 집에 찾아가서 계속 벨을 두드렸는데 집에서 목사님의 아내와 목사님의 집에 강아지가 동시에 나왔어요. 그러면 동찬 전도사님은 누구에게 100만 원을 달라고 요청해야 되나요? 당연히 목사님의 아내겠죠. 그렇죠? 목사님의 강아지에게 100만 원 내놔라고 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사람의 죄는 사람이 갚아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이 죄를 갚아야 하는데 사람은 그럴 만한 능력이 없어요. 아무리 목사님이라고 할지라도 목사님이 친구들의 죄를 갚아줄 수 없잖아요. 잘 보세요. 이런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더러운 죄를 지었어요. 그리고 죄를 지음으로 그 자리가 완전히 죄인의 자리가 되어버렸어요. 그런데 똑같은 인간인 목사님이 나타나서 내가 우리 팀파 친구들 죄를 용서해 줄게, 내가 사해 줄게 할 수 있나요? 그렇지 않아요. 죄인은 죄를 낳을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이 더러운 인생으로 다른 더러운 죄를 씻을 수 있나요? 그렇지 않잖아요. 더 더럽게 될 뿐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참 인간이신, 죄 없으신, 깨끗하신 완전한 인간 예수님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신 것입니다. 이 예수님께서 우리 인간의 더러운 죄악을 모두 다 대신 짊어지셨어요. 잘 보세요. 완전하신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신 거예요. 우리의 죄를 다 지시고 죄인의 모습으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어요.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성경에 하나님이 정하신 법칙을 소개하는 것 중에 이런 것들이 있어요. 레위기에 보면 생명은 피에 있다. 생명은 피에 있다. 인간에게 피가 없다면 인간은 바로 죽어버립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법칙입니다. 성경에 모세라는 사람이 4000년 전에 이미 이 진리를 하나님께로부터 깨닫게 되고 생명은 피에 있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이걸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빨간색 포스터 칼라가 있습니다.
잘 보이나요? 이 빨간색 포스터 칼라가 있습니다. 이걸 한번 피라고 생각해 봅시다. 예수님께서 똑같은 사람의 모양으로 오셔서 십자가에서 이 피를 다 흘리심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어요. 우리가 생명이 있는 존재로 거듭나도록 해주셨어요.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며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 피, 생명을 허락해 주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심으로 우리의 죄가, 이 더러운 인생이었던 우리가 깨끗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우리의 모든 죄악을 담당하심으로 우리를 새로운 존재로 만드셨어요. 친구들, 여기 아주 중요한 기독교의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다 담당하심으로 우리는 다시 태초에 하나님과 나눴던 그 사랑의 교제를 나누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팀파 친구들아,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예수님이 생명을 주심으로 우리는 다시 생명을 얻었어요. 우리도 예수님께, 예수님, 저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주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이 또 우리를 사랑하시죠? 팀파 친구들 너무나 너무나 사랑한다. 이렇게 서로 사랑을 나누는 관계가 바로 예배입니다. 찬양이고 기도입니다. 이 교제가 일어나는 사람들에게는 인간이 느꼈던 그 공허함, 허무함이 사라집니다. 내가 무엇을 해야, 내가 무엇을 더 내 삶에 채워야 내 삶이 더 의미가 있을까? 한없이 고민하는 그 고민들이 우리 가운데 순식간에 사라지게 됩니다. 왜? 우리 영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공허할 때마다, 죄가 찾아올 때마다, 우리를 허무하게 만드는 그런 상황들이 올 때마다 우리 친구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며 하나님과 교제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은혜로 초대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 하나님과 교제가 회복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새로운 생명을 허락하십니다. 새로운 인생을 주십니다. 새로운 비전을 주십니다. 우리 친구들 무엇을 위해서 공부해야 될지 모르겠습니까? 하나님을 더욱더 믿으십시오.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십시오. 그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그분과 교제를 나누십시오. 그분을 참 사랑하며 그분과 참된 교제를 이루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놀라운 비전과 꿈과 지혜를 허락해 주십니다. 우리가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악을 담당하심을 기억하는 절기입니다. 우리 친구들 무엇으로 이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까? 오늘 이 손을 잘 한번 보십시오. 비록 물감으로 칠한 색깔이지만, 그런 피이지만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흘려주신 보혈입니다. 그 보혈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어제 어디서나 교제하며 동행하는, 승리하는 우리 친구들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사순절을 보내며 또 이렇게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없는 이 어려운 시기들을 보내며 우리가 어떤 것들을 기억해야 하며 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이 무엇인지 이 시간 짧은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 봅니다. 하나님, 다른 어떠한 멋진 말보다, 다른 어떠한 그럴듯한 이야기들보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오셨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심으로 우리의 죄악을 담당하셨다는 이 단순하지만 놀라운 진리 하나만으로 우리의 삶이 더욱더 풍성해지며 더욱더 감사가 넘쳐나며 더욱더 승리하는 우리의 삶의 자리들이 많아질 수 있는 우리 기적들이 우리 가운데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께서 절망과 고통과 허무함 속에 신음하고 있는 당신의 사랑하는 모든 백성들을 기억하여 주옵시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에게 언제나 동일한 사랑으로 함께해 주신다는 이 믿음의 진리를 놓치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꿈의 교회 출근길에서 팀파 목소리가 들리는 거야. 스쳐 지나간 건가 뒤돌아보지만 그냥 비어있는 거리인 거야.
목사님!
다와가는 교회 앞에서 괜히 핸드폰만 만지는 거야. 한번 연락해볼까 용기 내보지만 코로나 때문에 주저한 거야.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일 바라만 보던 너일 기다린다고 말할까. 지금 교회에 계속 이렇게 너일 아쉬워하던 너일 연락했다 할까.
온라인 예배 속에서 목사님 얼굴 보이는 거야.
살이 더 찌신 걸까 걱정해보지 마.
그냥 화면빨이 안 받는 거야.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보고 싶다고 말할까. 지금 영상에 계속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다 너를 연락했다 할까.
어떤 계절이 너일 우연이라도 너를 마주치게 할까. 난 이대로 아쉬워하다 틴파 바라만 보던 틴파 기다리면서 아무 말 못하고 그리워만 할까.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틴파 바라만 보던 틴파 생각한다고 말할까. 지금 교회 기다리고 때로 지나치고 다시 기다리는 예배 드릴 그날을 기도하는 그날을 yeah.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틴파 아쉬워하다 틴파 기다린다고 말할까. 지금 교회 계속 이렇게 틴파 아쉬워하다 틴파 연락했다 할까.
키 맞아서? 아니요. 승희도?